오늘은 슈퍼문이 뜬 지 백 일째 되는 날이죠. 정부는 오늘 전 국민을 대상으로 단 한 장의 달 여행 티켓을 추첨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는데요. 누가 이 행운의 티켓을 손에 넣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몇 달은 품던 그 말로 멋진 옷을 지어 입곤 텅 빈 방에 누워 잠이나 잤지. 이름도 모르는 꽃에 내 멋대로 붙여본 꽃말 손대지 말아요. 그저 눈으로만 바라봐요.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넌 마음 한 줄이야. 때가 되면 내 마음에 시퍼렇게 남을 거야. 어, 기다림은 저 별의 빛 우주를 건너는 달을. 너에게 하고픈 말은 하루에 딱 반씩 접어 몇 밤 더 지새면 달까지도 간대. 천 번을 접어야지만 하게 되는 슬픈 사연. 천둥 같은 한숨 타면 너의 곁에 닿으려나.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넌 마음 한 줄이야. 때가 되면 내 귓볼에 찬란히 매달릴 거야. 어, 기다림은 저 별의 빛 우주를 건너는 달을. 어, 기다림은 저 별의 어, 입맞춤 모두 머나먼 우주를 건너 너는 나의 메아리고 그건 마음 한 줌이야. 때가 되면 내 마음에 축제처럼 열릴 거야. 어, 기다림은 저 별의 빛 우주를 건너온 그 한 걸음.
Get away, another way to be what you didn't want yourself to know and let yourself go. You know you didn't lose your self-control. Turn away, another way to be where you didn't want yourself to go. Let yourself go. Is that a compromise?
Look at it go, would you, Joe? You got all your steering. It's great. Oh, this is gonna be some kind of different ride. Hippity hoppity, hippity hoppity, hippity hopping over hill and dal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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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Hippity hopping along.